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꾸 손이 가는 도라지하고 오이 초무침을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긴 것은 가위로 반씩 잘라줄 거예요. 쓴맛이 있어서 소금으로 주물주물 쓴맛 좀 빼줄게요. 주물주물 했더니 이렇게 쓴맛이 좀 많이 나왔어요. 요것을 물 좀 약간 더 붓고 십 분이나 십오 분 정도 담가둘게요. 오이도 좀 절여줄게요. 오이 속에서 물이 많이 나오니까 티스푼으로 이렇게 긁어내고 썰어서 절여줄게요. 오이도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좋아 약간 두껍게 썰을 거예요. 물과 소금을 희석해서 오이를 절여줄게요. 도라지가 다 절여졌어요. 조금 짜게 절여갖고 물에 좀 담가놨어요. 오이하고 도라지 꼭 짜서 함께 무쳐볼게요.
도라지 초무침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